오인용!
아이, 뭐야, 저게.
노래가 뭐야, 노래하는 거야, 뭐야.
세 명이 춤추는 거 봐.
아, 국어책 있냐?
<laughs> 야, 옷 되게 웃긴다.
아이, 아이, 노래는 이현우가 짱이지, 이현우.
야, 이게 뭐지? 맞아, 내가 저렇게.
네.
이현우? <laughs>
아, 근데 중학교 올라와서 민수 생일이 처음이네. 좋겠다, 민수야.
야, 좋기는, 아이, 생일 빠른 게 뭐가 좋냐?
맞아. 학기 초에는 아는 애들 없어서 선물 받기도 힘들어.
야, 이 꼬맹이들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케이크나 먹어.
나도 민수 생일 좀 빠르다고, 어? 형님 행사하네. 아유, 그냥.
에이, 이거 조그만 게 그냥 맞으려고, 이 새끼 그냥. 땡! 어, 전화 왔다. 잠깐만.
아유, 야, 쟤네 봐.
여보세요?
76점이네? <laughs> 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래, 고맙다. 아, 여기?
어, 진짜네. 뭐 하긴 노래가 국어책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게 뭐야.
애들 지금 많이 와있어.
아유.
야, 아이씨. 바보 같은 놈, 니들이 뭘 한다 그랬마. 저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알아, 너? 니네들 나중에 오빠 오빠 하지 말고 임마 지금 잘 봐도. 어? 저 사람 대단한 놈이야, 서태지. 그냥 난 알아요. 어. 아, 오랜만에 듣는다.
아유, 넌 전화나 해, 임마.
전화 받아, 이 새끼야.
아유, 전영나 아저씨가 심사하는 건데.
아이고. 또라이 주인공 아니야.
그래, 맞아, 맞아.
너보다 잘 알아, 임마.
어, 그래요.
어, 그래, 그래. 아이, 선물은 됐고. 그래, 나중에 보자. 잘 있어. 끊을게.
야, 근데 민수 누구랑 통화하는 거냐?
미선이, 걔 몰라? 걔 우리 국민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 걔 미선이 걔.
어, 야, 윤미선? 아우, 그 뚜세!
아, 재수없어. 우와!
우와, 야, 너, 걔 진짜 좋아하는겨?
아, 너 아직도 연락하냐? 아유, 삐꾸야, 삐꾸.
아, 눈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래?
에이, 조그마한 것들 그냥 별걸 다 관심 가져. 야, 시끄러. 자, 선물이나 내놔봐.
자, 내 선물이야. 받아.
어? 이거 시계잖아.
넌 맨날 늦게 일어나서 지각하잖아. 그러니까 일찍 좀 일어나라고 내가 주는 거야.
이야, 되게 조그맣네? 야, 주머니에도 들어가겠다, 야.
어, 버스 왔네. 나 먼저 갈게, 민수야. 잘 가.
어.
한 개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메시지 청취는 1번, 다음 메시지 청취는 2번, 삭제는 3번입니다.
민수야, 나 미선인데 지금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음성 남기는 거야. 오늘 두 번이라 늦게까지 남아있었다? 아, 되게 피곤해. 이거 들으면 나한테 연락해주고 이따가 밤에 전화할게. 안녕.
아줌마, 팔팔 한 까치만 주세요.
한 까치씩은 안 팔어.
아씨, 진짜. 두 개 줘요, 그러면.
됐다, 100원. 여기서 샀다 그러지 말어.
야, 민수야, 니 요즘에 이렇게 학교에서 이렇게 늦게 오노? 어? 요즘에 성적도 많이 떨어지고 요즘에 뭐하고 다니느라고 이렇게 늦게 들어와? 어? 아우, 이 담배 냄새는 뭐야? 너 담배 펴? 어?
아, 글쎄. 어? 어머니 아들을 좀 믿어보시라니까. 나 성공한다니까, 민수. 예? 믿어봐요, 좀.
아유, 이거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게 그냥 맨날 속만 썩여 그냥. 에?
98년도 미스코리아 진! 참가번호 5번 미스 서울 윤미선 양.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하고요. 이렇게 예쁘고 바르게 키워주신 저희 부모님께 감사드리고요. 마침 오늘이 저희 부모님 25주년 결혼기념일이거든요. 선물이 만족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박민수 씨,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수야 고마워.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사랑해.
스타크래프트 코렛 아이디 담장 박민수 씨께 질문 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을 갖게 되셨는데 현재 기분이 어떠신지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네, 기분이요?